이름만 들어도 빵빵한 사 대 은행이 작년에 무려 팔천이백삼십구억 원 손해를 봤습니다. 그것도 딱 한 가지 때문에요. 바로 환율입니다. 지난해 사 대 은행이 외환 거래에서 총 팔천이백삼십구억 원의 순손실을 기록했습니다. 이천십일 년 이후 십삼 년 만에 발생한 손실입니다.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? 바로 달러 대비 원화가 폭락 때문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말 원달러 환율은 천이백팔십구 점 사 원이었는데 일 년 뒤 이천이십사 년 말에는 천사백칠십사 점 일 원, 거의 이백 원 가까이 떨어졌습니다. 환율이 오른 게 아니라 원화가 그만큼 약해진 거죠. 은행은 외화로 자산을 투자하거나 달러로 부채를 갚는 구조도 많습니다. 그런데 회수하거나 갚을 때 원화로 환산하면 환차손이 크게 발생하는 겁니다. 한 달러가 천 원일 때 백만 달러 빌렸다면 백억인데 이게 천오백 원이 되면 똑같은 백만 달러가 백오십억 원이 됩니다. 오십억 원이 그냥 퐁당 빠지는 거예요. 케이비국민은행은 이천십구 년 이후 계속 흑자였지만 작년에는 삼천사백삼십팔억 손실, 우리은행은 삼 년 연속 흑자였는데 작년에 일조 삼백이십사억 원 손실로 돌아섰습니다. 거기에 글로벌 지정학적 리스크, 우크라이나 전쟁, 미국발 정책 불확실성, 그리고 국내 정국 혼란까지 겹치면서 환율이 더 튀었다는 분석입니다. 환율만 문제일까요? 위험 가중 자산도 팔백사십구조 원으로 구 퍼센트 넘게 증가했습니다. 이러다 보니 은행 건전성 지표인 보통 주자 본비율 씨이티일도 줄줄이 하락했죠. 결국 사 대 은행 무섭게 오른 환율 때문에 십삼 년 만에 대형 손실을 기록하게 된 겁니다.
원화 가치가 떨어진 이유가 뭘까요? 여러분의 의견을 말해주세요.